Move Copy는 특정 객체를 이동 또는 복사하는 명령입니다. Toolbar에 Modify 항목이 있으며 기본 단축키는 M입니다. 명령을 실행하면 대화상자가 나타납니다. 먼저 Move Object에서 이동할 객체 타입을 결정합니다. Component, Body, Face, Sketch Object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Move Object에서 객체 타입을 결정했으면 다음 Selection에서 이동할 특정 객체 또는 여러 개의 객체를 선택하면 됩니다. 여기서는 Move Object를 Body로 두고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Move 타입은 모두 다섯 가지가 있고 차례대로 Free, Translate, Rotate, Point to Point, Point to Position이며 각 타입마다 세부 옵션의 내용이 달라집니다. 먼저 Free Move인 경우 객체를 선택할 때 객체 위에 커서를 올리면 Manipulate 미리 보기가 나타납니다. 커서를 움직여서 원하는 지점에 pivot point를 설정하고 좌클릭한 다음 엑스와이제트축 방향으로 이동을 하고 회전을 한 번의 명령에서 같이 줄 수 있습니다. 앞서 설정한 pivot point를 변경하려면 Set Pivot 아이콘을 클릭해서 활성화하고 새 pivot point를 찍고 다음 체크 표시 Done을 눌러서 변경 지점을 확정한 다음에 이동 작업을 계속하면 됩니다. Free Move는 방금 본 것처럼 한 번의 명령에서 직선 이동과 회전 이동을 같이 여러 번 할 수 있어서 편리하지만 이동에 대한 기록이 남지 않기 때문에 주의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타임라인에서 수정으로 들어가 보면 수치가 모두 영으로 나오고요. 이전에 이동한 값을 알 수가 없습니다. Change Parameter에서도 Move에 대한 기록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Free Move는 기록이 필요 없는 Direct modeling에서는 아무 상관이 없지만 기록이 중요한 Parametric modeling에서는 가급적 쓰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두 번째 Translate는 직선 이동 한 가지만 할 수 있습니다. 밑에 Direction, 방향을 설정하는 추가 옵션이 있으며 펼쳐보면 Component 엑스와이제트, Design 엑스와이제트, Pick Direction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Component 엑스와이제트는 Active Component의 좌표계를 따라서 이동하는 겁니다. Component 일의 body를 선택하고 움직여보면 Component 일의 좌표계를 따라서 이동을 하고 Component 이의 body를 선택하고 움직여보면 component 이의 좌표계를 따라서 이동합니다. Direction을 design 엑스와이제드로 설정하면 현재 디자인의 좌표계를 따라서 이동하는 겁니다. Component 일, 이의 body 둘 다 선택하고 움직여보면 현재 디자인의 좌표계를 따라서 이동하는 겁니다. Direction에서 세 번째 Pick Direction으로 설정하면 Edge Axis 옵션이 추가로 생깁니다. Body를 먼저 선택을 하고 Axis를 선택한 다음에 sketch line을 선택할 수 있고요. 다음 body edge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축을 선택해서 그 방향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Translate를 이용해서 이동하면 timeline에서 이동한 값이 기록에 남아있고 Change Parameter에서도 이렇게 이동한 값이 기록에 다 남기 때문에 parametric으로 수정하기가 용이합니다. Move 타입 세 번째 Rotate는 한 개의 축을 기준으로 회전 이동만 할 수 있습니다. 먼저 body를 선택을 하고 아래 axis 선택해서 sketch line을 찍고 회전을 할 수가 있고요. Body edge를 기준으로 회전을 할 수가 있고 축을 기준으로 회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Rotate는 역시 timeline에서 그리고 Change Parameter에서 기록이 다 남기 때문에 parametric으로 수정하기가 용이합니다. Move 타입 네 번째 Point to Point는 특정 두 포인트 사이의 위치 차이만큼 이동하는 겁니다. 어, 객체의 특정 지점을 다른 지점에 스냅할 때 이용할 수도 있고 두 포인트 사이의 위치값 차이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먼저 어, 이동할 객체를 선택을 하고요. Origin point, 그러니까 이동을 시작할 포인트를 찍고 다음 target point, 이동을 마칠 포인트를 찍습니다. 이때 파란색 이동 라인이 나타나므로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Target point를 찍고 OK 눌러서 마칩니다. 네, timeline에서 수정으로 들어가면 어, 선택한 두 포인트의 기록이 남아있기 때문에 쉽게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타겟을 sketch line의 끝 포인트로 바꾸고요. 하지만 Point to Point는 치수를 입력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Change Parameter에는 따로 기록이 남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포인트에 구속이 걸린 상태이므로 앞선 timeline에서 포인트의 위치가 변하게 되면 네, 이동 위치도 따라서 변하게 됩니다.
네, Move 타입 마지막 Point to Position은 특정 포인트 위치에서 좌표계의 특정 위치로 이동하는 겁니다. 네, 먼저 이동할 객체를 선택을 하고요. 네, 포인트에서 이동을 시작할 포인트를 찍어주면 네, 그 포인트의 위치가 아래 좌표계에 표시가 되는데요. 이때 좌표계의 위치는 네, component와 디자인 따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이동을 마칠 목표 지점의 좌표 값으로 변경하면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영영영으로 바꿔주면 이렇게 원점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어, 그러니까 앞선 point to point와 유사한데 이동을 마치는 목표 지점이 포인트가 아닌 이 좌표 값이라는 차이뿐입니다. 네, 밑에 Reset Position을 눌러주면 네, 앞서 입력했던 값을 취소를 하고 다시 원래 위치로 돌아가고요. 어, 여기서 다시 다른 값으로 넣어주면 됩니다. 오케이 눌러서 마치고요. 네, timeline에서 수정으로 들어가면 예, 앞서 선택한 포인트와 기록이 다 남아있고 어, 리셋도 그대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쉽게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Change Parameter에서는 네, 이동을 마친 좌표값이 기록되므로 역시 쉽게 수정할 수 있습니다. 네, Move Object를 component로 하고 component move를 한 경우에 이동을 하고 나서 위치를 고정하려면 toolbar 상단 우측의 Capture Position을 눌러줘야 하는데요. 네, 다시 Move로 들어가서요. 네, component move를 한 번 더 하는데요. 자, 이때 move를 하고 나서 맨 아래에 있는 Capture Position 체크를 하고 오케이를 눌러서 move 명령을 마치면 Capture Position까지 같이 한꺼번에 마치게 됩니다. Move 명령에서 객체를 선택하고 이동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맨 아래 Create Copy를 체크하면 바로 복제본이 생성이 되며 그래서 복제본을 이동하게 됩니다. 네, 다른 방법으로 브라우저에서 특정 body를 좌클릭으로 선택을 하고 키보드에서 컨트롤 C를 눌러서 카피를 하고 다음 컨트롤 V를 누르면 원본과 같은 위치에 복제되어서 나타나며 자동으로 move 명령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동을 하면 되고요. 네, 그러니까 아까처럼 move 명령을 먼저 실행한 다음 대화상자의 Create Copy 옵션을 이용해서 복제를 해도 되고요. 지금처럼 컨트롤 C, 컨트롤 V를 이용해서 복제를 먼저 한 다음 move를 해도 됩니다. 결과는 똑같으며 상황에 맞춰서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